와.
우와. <laughs> 대빵 잘 잘린다.
걔는 어떻게 한꺼번에 와.
자, 안녕하세요, 소풍온입니다. 두릅 수확이 다 끝났습니다. 지금 이렇게 조금씩 남아있기는 하지만은 여기 보면은 옆순이 상품성이 없어요.
음.
너무 이제 좀 피기도 했지만은 수확을 안 한 이유가 이파리가 이렇게 하나밖에 안 자라고 하나밖에 없네. 그래서 쌍화치 담기도 그러고 상품성이 없어서 이제 수확을 다 마무리를 하고 이제 오늘부터 두릅나무 전지를 시작을 합니다. 두릅나무 전지하는 방법은 작년에 영상을 많이 보여드렸어요. 밑에를 바짝 자르는 방법하고 눈을 두세 개 남기는 방법, 그렇게 했을 때 나무가 어떻게 변했는지까지 보내드렸습니다. 그래서 전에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랫동안 사용을 안 하면 얘가 정지하네. 작년에 전지했던 방법이 나무에서 눈을 두 개 남기고 하나, 둘, 그리고서는 위에를 이렇게 잘라줘요.
음.
그러면은 이 순이 이제 점점 점 굵어지는 거죠. 나무가.
음. 그럼 내년엔 여기 한 나무에서 두 개를 딸 수 있는 거잖아, 상순.
두 개. 예.
음.
그 이제 순들이 올라와. 순들이 올라오는 것 중에서도 얘보다 두껍고 굵어질 수가 있어요.
음.
그래서 지금은 여기가 많이 번져 있지 않으니까 이것도 키워도 괜찮고. 이렇게 보면은 밑둥에 눈이 틀 생각을 안 해, 얘네들은.
음. 그러게. 그 지금 위에가 이렇게 폈어.
폈어. 그냥 이 가는 나무에 이 눈들이 쳐도 커도 나무가 가늘어지니까 그냥 아예 밑둥을 잘라버리고 땅에서 올라오는 새 순을 키워주는 것도 괜찮습니다.
음. 음. 이게 얘처럼 얘는 가지가 굵은 편인데도 밑에가 지금 안 폈잖아.
이렇게. 눈이 이게 자라서 나무가 되기까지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가늘어져요.
응. 응. 응.
그래서 그 자른 나무의 밑둥이를 보면은 땅에서 막 올라오는 애가 이렇게 나무가 굵어요.
응. 오, 그게 새로 나온 거구나.
새로 올라오는 애.
응.
이런 애를 오히려 키워주는 게 좋아.
아.
이런 애들도 위에는 순이 있는데 밑둥에는 아예 눈이 필 생각이 없어.
그 여기 얘네들이 왜 그러냐?
그러니까 나무가 좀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응.
아직은. 내가 한 몇 년 동안 더 연구하면 될 것 같아.
음.
<laughs> 오히려 이렇게 보면은 땅에서 올라오는 애들이 큰데 얘도 가는 가지였었어요.
<laughs> 응.
모주가 가는데 순이 굵게 올라와.
음.
그러니까 나무가 가늘다고 해서 다 나쁜 게 아니야.
음.
여기도 보면 이렇게 나무가 굵어도 밑에 있는 순들이 이렇게 세력이 약해.
엄청 굵다.
그죠? 그래서 이런 애들도 그냥 과감히 잘라줘 버려.
딱 잘라버려.
와, 이거 너무 두꺼워서 몇 번은 해야겠다.
어머. 하나. 오. 그래도 한 두 번 만에 잘라버리네?
와,
<gasps> 세상에. 이렇게 두꺼운데. 와.
힘이 장사네. 이렇게 하면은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땅에서 올라오는 순이 대부분 크는 거지, 여기는.
음.
지금 나무가 오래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더 생기는 건가?
그런 경우도 있고 가물어서 그런가?
그러게.
모든 이유의 핑계는 가뭄에서 <laughs> 시작합니다.
<laughs> 진짜 여기 나무가 대부분이 다 거의 밑둥까지 잘라야 되는 상황이네. 올해는. 이제 우리 거 영상 그동안 보셨던 분들은 이제 어떻게 전지해야 되는지는 다 아셨을 것 같아.
그렇죠.
응.
뭐 이런 애들도 보면은 이렇게 나무에서 눈이 나와도 이렇게 세력이 약해. 밑에서 땅에 올라오는 애들을 보면은 이렇게 굵어. 그러면은 아예 고민할 것도 없어요. 굵은 나무를 키워주는 게 좋지.
와.
잘라버려, 과감히.
응.
이 나무 전체가 그래.
그러게.
땅에서 올라오는 애가 좋으면 땅에서 올라오는 좋은 애를 키워버려.
몇 개 놔둬야 되냐 그런 고민하지 말고 그 땅에서 올라오는 세력들이 더 크면 그냥 위에 나무들은 그냥 과감하게 다 싹둑싹둑 잘라버리는 게.
이제 이런 경우,
<gasps> 와, 얘는 진짜 고민된다.
일로 와봐. 이런 애들은 작년에 했던 케이스랑 똑같은 거예요. 자, 땅에서 올라온 애는 이게 가늘어. 근데 옆에서 모주에서 올라온 애들은 이게 굵습니다.
와.
그죠? 이게 굵고 굵고.
응.
그러면은 이 굵은 애들은 키워야지.
그러게. 근데 위에 것도 굵어. 그거 어떡해. 고민된다.
고민할 거 없어요.
왜?
밑에 거를 키우고 위에 거는 잘라야지.
응. 한 두세 개만 남기고?
그리고 밑에 보면 또 얇은 애들이 있어. 이런 건 따줘도 상관없어. 밑에는 다 일일이 따줄 수는 없지만 눈에 보이면 잘라주고 따주고, 안 그러면 그냥 놔둬도 상관없어.
응, 응.
그리고 얘랑 얘랑 두 개를 키워요. 그리고 눈에가 여기가 아깝지만은 아깝다고 놔두면 나머지도 크는데 지장이 있죠. 성장하는 영양분을 분배를 해야 되니까.
응.
그래서 두 개 혹은 세 개 남기고 이렇게 잘라줍니다.
응.
그러면은 두꺼운 나무가 하나, 둘, 세 개가 자라는 거죠. 두 개 내지 세 개. 이런 애들 이렇게. 이런 애들은 고민할 것도 없어요. 땅에서 올라온 애가 이렇게 좋아.
응.
그죠?
응.
과감하게 두,
걔는 다 잘라야겠네. 응.
이렇게 잘라주면,
와.
우와! <laughs> 개뻥 잘 잘린다.
걔는 어떻게 한꺼번에. 와.
자, 참 쉽죠? 이?
쉽죠잉.
자, 이런 것도 똑같아. 이제 다 똑같으니까 저는 이제 계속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